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건이 살짝 빤스런 상태.
어, 네.
이거 방 다시 파고 해야 되나? 건이 어떻게 하지? 아, 건이 때문에 내 씨발 킬대 또 망치고 있어, 새끼가.
맘,
아, 세요.
아니, 킬대 무슨 상관이에요?
아, 떨어진다, 킬대, 씨발. 아, 야, 그래도 임마, 적당히는 해야지. 아, 음,
아, 나는 최장거리 킬만 목표니까 뭐, 상관없음. 하하하.
잠깐만. 옷을 좀 뽑아볼까? 나와라, 제발. 코트,
저 코트 정말 안 나와요, 진짜. 건영처럼 12,000원짜리 그냥 모아가지고 질렀는데 안 나와.
코트.
짜증나.
나 1만 원 꼬라 박는 중.
아니야, 10,000원으로 절대 안 돼요. 건영처럼 4만원 모았다가 그거라도 다 박아야 할 것 같아.
야, 이 개새끼들!
<laughs>
안 주네, 안 줘, 쌍새. 아. 건이 일단 빼고 돌려야겠다. 그 뭐지? 방 다시 팔게요.
어? 이건 처음 나왔네. 오. 현우야, 거긴 몇 시야?
6시요, 6시. 오후 6시.
그럼 다시 볼게요.
뭐야? 어, 그러고 보니까 지금 스쿼드 이거 점수가 아예 안 들어가네?
한 판도 안 했으면 안 들어가.
아니에요. 이거 전적 킬대만 지금 좌지우지하지 이거 점수가 아예 없는데?
아, 점수? 점수는 없지요, 지금. 다음 시즌 아직 시작 안 했잖아.
아, 근데 나 초대가 왜 안 들어가지냐? 파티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안 들어가죠?
어. 다시 초대 한 번만. 초대 한 번만 더요.
어? 너 왜 초대가 안 되냐? 너 초대가 안 돼.
타이틀 갔다 올게요.
그, 키호형, 형님. 어? 기록도 안 되네, 초대가. 어? 잠깐만, 뭔가 이상하다.
형도 타이틀 한번 갔다 오셔봐요. 그럼 내가 그러면 초대 보낼게요. 심플 형이랑 지작형 초대가 안 눌러요. 안 눌려져요. 응. 뭐 타이틀 한번 갔다 오는 게 나은 것 같아.
아씨, 배가 계속 아프네. 됐어? 해봐.
타이틀 갔다 왔어요? 네, 돼요. 어, 근데 이번에 심플 형이 안 돼요.
아, 심플한 아직 안 나와서 그래, 그러면. 방 저기 들어가 있어서 그래. 아닌데? 상관없는데?
그죠? 상관없죠. 초대 갔어요? 안 들어가지죠?
참여할 수가 없대요. 이거 아예 껐다.
저도 껐다 킬게요.